우리는 투자자고 목표를 향해서 투자 등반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자산 일부를 베이스캠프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급하다고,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또는 난 운이 엄청 좋은 사람이라고, 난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라고 본인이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착각하는 순간 거친 눈보라와 강풍 그리고 추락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펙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동산은 부를 향한 등반의 베이스캠프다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린 가끔 험한 산을 정복하기 위해서 떠났던 등반대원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기도 합니다. 고지를 향해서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 도전하던 그들이 끝까지 도착하지 못하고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오는 경우 많은 사람들이 또 슬픔에 잠기기도 하는데요. 분명 충분한 준비를 하고 엄청난 훈련과 연습을 마치고 오르기 시작한 등반인데도 그들이 예측하지 못했던 날씨, 갑작스러운 신체 내부에서의 변화라던가 참을 수 없는 추위와 고통, 공포감에 무너지는 멘탈 등 그들의 등반을 방해하는 수많은 요소들이 언제나 그들 옆에 존재하기 때문에 누구든 실패할 수 있고 안 좋은 결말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등반의 어려운 점이에요. 내가 예상한 대로 나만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날씨라고 하는 것들 자신이 컨트롤할 수 없는 요인과 분명히 괜찮았는데 그날 당시에 바이오리듬이 무너지면서 생기는 변수, 그리고 자신이 처음 겪어보는 그런 공포감 앞에서 무너지는 멘탈 등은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부분들이 투자하고도 굉장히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늘 투자를 등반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험난한 산을 자신의 대원들과 함께 오르며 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 외부의 추위라고 하는 날씨와 극한의 상황을 견디면서 싸워가는 과정은 우리의 투자 여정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런 오지를 탐험하는 탐험가, 등반가, 그리고 외국에 파병된 군대들은 꼭 진격할 때 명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신들의 안전과 목표 달성을 위해서 꼭 신경 써야 되는 그것은 바로 베이스캠프. 베이스캠프를 꼭 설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그림처럼 산을 오르기 위해서는 이 산 중턱쯤 평평한 곳, 하지만 조금만 마음 먹으면 산 정상을 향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곳에 이러한 베이스캠프를 설치해 놓는 것이죠. 이러한 베이스캠프가 있어야만 산 정상을 향한 안정적인 도전과 목표 달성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높고 험준한 산을 오르는 사람은 호기롭게 자신이 지치지 않는다고 난 문제 없다라고 하면서 산 중턱을 지나고서도 베이스캠프를 설치하지 않고 바로 정상을 밟겠다고 조급하게 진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이렇게 진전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운이 좋으면 남들보다 더 빠른 속도로 정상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이 없었다면, 아니 운이 나빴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운이 나빴다면 그에게 다음이란 없습니다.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조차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컨트롤할 수 없거나 자신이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 터질 가능성을 대비하고 만약 그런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베이스캠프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재정비를 맞추고 원래 목표였던 산 정상을 향해서 다시 전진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베이스캠프입니다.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전쟁, 탐험, 등반 같은 곳에서만 베이스캠프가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투자 역시 베이스캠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베이스캠프는 우리의 투자 여정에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부자들은 자신만의 베이스캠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투자의 베이스캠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베이스캠프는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선 베이스캠프는 어떤 특성과 성격을 갖고 있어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베이스캠프의 특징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안전하고 튼튼해야 됩니다. 베이스캠프는 강풍과 눈보라에 날아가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견고하게 그 자리에 유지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베이스캠프가 가져야 되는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 산 아래 또는 정상 근처가 아닌 중턱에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올라오는 사람도 쉴 수 있어야 되고요. 잠깐 다시 내려온 사람도 쉬면서 재정비할 수 있는 위치. 너무 아래도 너무 위도 아닌 중턱의 평평한 평지에 안정적인 위치로 잡혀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넓고 아늑해야 됩니다. 베이스캠프는 등반을 하면서 잠깐 잠깐 쉬고 잠만 자기 위해서 꺼내는 텐트가 아닙니다. 휴식과 여유, 그리고 재정비가 가능한 시설과 규모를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넓고 아늑한 형태의 베이스캠프, 요게 세 번째 특징입니다. 다시 정리해봅니다. 베이스캠프는 안전하고 튼튼해야 됩니다. 그리고 산 아래나 정상이 아닌 중턱에 있어야 되고요. 넓고 아늑해야 됩니다. 이것이 베이스캠프가 갖는 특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투자에서 베이스캠프는 무엇일까요? 머릿속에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베이스캠프의 특징들을 바탕으로 해서 떠오르시는 것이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투자의 베이스캠프는 부동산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위에서 언급했던 베이스캠프의 세 가지 특징들을 부동산에 대입해서 보면 제가 왜 투자의 베이스캠프를 부동산이라고 말씀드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안전하고 튼튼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강풍이나 눈보라에 날아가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부동산은요, 인류 역사상 긴 기간 사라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인플레이션을 방어해줬던 자산인 금과 부동산 중 하나입니다. 이 안전하고 튼튼하게 자신의 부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역사와 인류의 검증 속에서 인정받았다라는 것, 이게 부동산이 갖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베이스캠프의 조건을 만족합니다. 두 번째, 산 아래나 정상 근처가 아닌 중턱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올라오는 사람, 한창 돈을 벌면서 올라오고 있던 사람이나 아니면 돈을 한창 벌다가 잠깐 미끄러져 내려온 사람도 재정비를 할 수 있는 위치여야 되는데요. 부동산은요, 일단 낮은 변동성으로 언제나 에셋 파킹 수요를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치고 올라왔던 사람들이 잠깐 쉬면서 자신의 부를 안정적으로 보유하고 싶을 때 옮겨놓는 대상, 또는 스노피크까지 가가지고 굉장히 많은 돈을 벌었다가 그 돈을 가지고 일부 미끄러져 내려올 때 안전하게 에셋 파킹 개념으로 옮겨놓는 곳, 그곳의 역할도 부동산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평한 중턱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이것이 베이스캠프의 두 번째 특징과 부동산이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 넓고 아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잠만 자는 텐트가 아니라고 그랬죠. 재정비가 가능한 시설과 규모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은요, 자신의 총 자산 중에 큰 규모의 자금을 보관하기 굉장히 좋은 자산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변동성이 낮기 때문에 자신의 자산 중에 일부, 조금이 아니라 큰 금액까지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죠. 그리고 실제 본인이 들어가서 실거주까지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베이스캠프라고 하는 요소와 부동산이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위에서 언급했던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요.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나 투자 경험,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철학이나 관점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베이스캠프라는 개념에 맞는 다른 자산과 투자 방식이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이러한 요소에 맞는 자산이 많지는 않습니다. 안전과 튼튼이라는 개념에서 보면 금도 해당이 되지만 금 역시도 현재는 금융상품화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죠. 그리고 주식이나 암호화폐는 말할 필요도 없이 높은 변동성을 갖습니다. 채권이나 원자재? 최근같이 서플라이 체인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게 발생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원자재야말로 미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팬데믹 때는 원유 선물이 마이너스까지 갔었잖아요. 이러한 상황들을 생각해보면 화폐 발행량이 미친 듯이 풀려나서 과거보다 훨씬 낮아진 기준금리, 그리고 또 낮아질 수밖에 없는 금리의 상황을 생각했을 때 채권의 미래도 그닥 밝지 않은 겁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따지면 야, 세상에 믿을 수 있는 자산이 뭐가 있냐, 야, 뭐 부동산은 믿을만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투자라는 건 리스크를 걸어야 되는 행위고 리스크가 존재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는 투자자고 목표를 향해서 우리의 투자 등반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자산 일부를 베이스캠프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나 배낭에 모든 짐을 다 지고 갈 수는 없죠. 내가 배낭을 잃어버리더라도 다시 내려와서 짐을 쌓을 수 있게끔 일부의 자금들은 베이스캠프에 든든하게 보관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마음이 급하다고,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또는 난 운이 엄청 좋은 사람이라고, 또는 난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라고 본인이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착각하는 순간 거친 눈보라와 강풍, 그리고 추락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걸 이해하는 투자 등반가라면 당신은 어떤 자산의 베이스캠프를 만들겠습니까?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베이스캠프는 어떤 자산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먼 미래에는 제 생각에 비트코인이 베이스캠프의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주식 분야에서 시가총액 1위가 될 수 있는 자산 중에 테슬라라는 자산, 이 테슬라가 갖고 있는 현재 변동성이 지금의 애플과 같이 미래에는 낮아지면서 시총 1위의 역할들을 해가면서 높은 변동성 이후에 안정적인 배당과 중간 정도의 변동성을 가져가면서 상승을 하는 그런 시기들이 오고, 그럴 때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역시 좋은 베이스캠프 역할이 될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현재 애플은 주식 분야에서는 베이스캠프의 역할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번 금융시장 하락장에서 봤듯이 아무리 애플이더라도 30% 이상의 급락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부동산은 완벽한 자산이냐? 수익률이 다른 것보다 훨씬 좋냐? 주식이나 코인처럼 초고성장이 보장되어 있느냐? 아닙니다. 그런 역할 때문에 제가 부동산을 꽂은 게 아닙니다. 베이스캠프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그런 역할이 아니죠. 무엇으로 시작했던 돈을 모아서 어느 정도의 자산 규모를 만들었거나 모아가고 있고 형성됐다면, 즉 본인이 산 중턱 정도 왔다고 느낀다면 베이스캠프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에서도 부동산이라는 베이스캠프를 만들고 더 높은 목표를 향해서 암호화폐나 주식, VC, 벤처캐피탈이죠. 사업 등을 시도하면서 최정점의 스노피크을 향해서 도전해 보는 겁니다. 그러다 실패하면 재정비가 필요한 상황이 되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본인의 베이스캠프가 있으니까 이 베이스캠프로 내려오면 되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저희 집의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요. 저희 집의 모든 투자 결정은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제 와이프는 비트코인을 믿지 못해요. 그리고 주식도 의구심이 잔뜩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금액을 제가 비트코인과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어도 와이프가 저를 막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든든한 베이스캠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와이프는 저한테 종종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난 자기가 하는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투자금 다 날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에이, 그래도 부동산이 있으니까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냅두는 거야. 실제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고마운 와이프입니다. 늘 감사해요. 그리고 그녀에게 그런 여유를 준 우리 집의 베이스캠프인 부동산에도 늘 감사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라면 절대 베이스캠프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비록 더 늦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고 보수적인 마인드로 느껴지더라도 위대한 탐험가들이 산 중턱에 베이스캠프를 무조건 친다라는 이 사실에서 우리는 큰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지금이야 부동산 하면 아유, 야, 든든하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2015년 더 지나서 2013년, 14년 이렇게 모두가 폭락론에 젖어 있었던 그 시절이 아니더라도 제가 첫 부동산을 구매했었던 2017년, 18년, 19년까지도 부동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았기에 부동산에 좋은 투자의 기회가 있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라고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던 부동산의 속성이 지금 설명드렸던 것과는 달랐을까요? 아닙니다. 부동산의 속성이라는 거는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1997년 IMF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그리고 얼마 전까지도 부동산의 역할은 똑같습니다. 심지어 조선시대 퇴계 이황이 계셨던 그 시절에도 부동산의 역할은 똑같았고요. 삼국시대에도 똑같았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강을 놓고 싸웠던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엔 입지 아니겠습니까? 지방에서 올라오셔가지고 그 당시 비쌌던 한양 집값 때문에 지금으로 치면 국무총리의 역할을 하고 계셨던 퇴계 이황 선생님도 한양에 집을 구하지 못해서 전세살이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겁니다. 부동산은 언제든 비싸고 언제든 모두가 바라보지만 그 중간중간에 가격이 떨어지고 모두가 부동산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기가 있고 다시 타오르는 시기가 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 삼국시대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더 오래전 역사, 인류의 역사 속에서도 부동산의 역할은 그대로입니다. 그럼 부동산이 지금 가장 최고의 투자 자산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부동산보다 더 높은 변동성, 그 다음에 이 시대 상황에 맞춰서 더 핫하고 우리가 더 관심 가져야 되는 자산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적어도 베이스 캠프로서의 역할로서의 부동산은 변치 않을 것 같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등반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향한 장기 투자 대장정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베이스 캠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베이스 캠프에 어떤 자산이 제일 잘 어울릴지에 대해서 스스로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은 부동산이 갖고 있는 특성들을 베이스 캠프라고 하는 요소와 연결시켜서 설명드렸습니다. 부동산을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 아니면 구체적인 투자 방식이나 아니면 시기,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하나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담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면 대한민국의 부동산은요, 전세제도를 통해서 매매가가 방어되는 구조입니다. 즉 인플레이션으로 전세가와 매매가가 모두 오르면 자신이 보유한 부동산의 상승된 전세가로 내가 그 부동산을 매수할 때 들어갔던 투자금의 일부가 회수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들이 있다라는 게 그냥 단순한 베이스캠프의 역할만 한다라는 것과 달리 대한민국 부동산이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스타크래프트의 command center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산 중턱에 친 베이스캠프가 command center처럼 투자금을 회수하면서 조금씩 산 정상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게 부동산 투자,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분명히 산 중턱에 쳐놨던 베이스캠프인 command center가 띄워져서 강을 건너서 산 기슭으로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한 번씩 올라왔다 내려갔다. 또 다시 전세가가 상승되면 원금이 회수되면서 또 뛰어서 올라갔다, 뛰어서 올라갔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command center를 공짜로 지어진 개념이 되고, 공짜로 지어지고 원금이 다 회수된 이후에도 command center는 계속 SCV를 생산해냅니다. 여러분, 이러한 개념들의 부동산에 대해서 베이스캠프에 대한 개념만 이해하셔도 그 역할로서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충분히 필요한 자산이라고 인식하실 수 있겠지만, 이러한 command center처럼 떴다 내렸다 하면서 산 기슭으로 이동하는 베이스캠프를 만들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을 꼭 더 깊게 가지셔야 됩니다. 지금은 부동산 투자를 하기에 좋은 시기는 아닙니다. 가격이 많이 올랐고 금리가 높고 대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출이 풀리고 내가 어느 정도 다른 자산으로 투자해서 많은 시드를 확보하고 자산을 불린 시기에는 산 중턱으로 잠깐 내려와서 베이스캠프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동산에 자신의 자산을 이동시켜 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기, 또는 내가 아래서부터 돈을 차근차근 모아왔는데 내가 모아오면서 투자했던 자산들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그 자산의 일부로 그동안 미뤄놨던 베이스캠프 설치를 해야겠다. 즉 내가 산 중턱 정도 올라왔다라고 생각되는 시점에 여러분이 부동산에 관심을 갖게 되는 시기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여러분이 어떤 부동산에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하다면 그 좋은 투자 기회를 또 망설이면서 아, 부동산은 아닌가? 이제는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 어떤 부동산에 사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살고 있는데 그냥 옆에 아무데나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넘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무조건 치열하게 공부하고 기다리면서 최고의 베이스 캠프를 건설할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기회는 지금이 아니더라도 무조건 옵니다. 무조건 올 수 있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꼭 가져주시고요. 주식에 대해서 투자하고 계시는 분이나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 갖고 계신 분이더라도 부동산을 아직 소유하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부동산에 대해서 아직 많은 지식들을 알고 있지 못하신 분이라면 이러한 금융자산 하락기, 그리고 부동산이 주춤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부동산에 대해서, 우리의 베이스캠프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해보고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꼭 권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